울릉도 가는데 기분이 어떠나요?
어허이, 좋다 좋아.
코로나십구 예방 및 확산 방지를 위하여 선내에서는 무알콜성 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의 취식을 금지해 주시기 바라며, 승선 시 착용하신 마스크는 코 위쪽까지 완전히 착용하여 주시고 하선 시까지 절대 벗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용보를 보신 후 선내에 부착된
드디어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날씨 엄청 좋네요. 야, 여기가 울릉도라니. 벌써부터 봐 설레임이 장난 아닙니다. 오늘 통발도 하고 낚시도 할 겁니다. 공기가 다르네. 구름도 다르고 죽이네 진짜. 아, 잠깐만요. 관광객이십니까? 차...
어허이, 좋다 좋아. 어허이, 울릉도 아이가. 어허이.
어때요? 낚시 뭐 너 던지면 나올 것 같습니까?
아, 대물장어 한 마리 막 이런 거 한 마리 올라올 것 같습니다.
느낌이 있습니까?
느낌이 살아있네요.
그래요. 오늘 막 한번 달려봅시다.
어허이, 좋다 좋아.
울릉도 기대하시죠. 물 엄청 맑습니다. 역시 청정지역. 안에 고기도 보이네요.
오, 좋다. 큰일 났습니다. 이 지금 포인트가 가는 곳마다 이렇게 다 부서져 가지고 낙금이나 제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제가 태화항, 그 다음에 여기가 남양항인가? 지금 와, 바람도 터지는데 포인트도 진입이 안 되니까 상당히 골치 아픕니다 지금. 그 와중에 이거 되게 이쁘네요. 아, 진짜 포인트 다 돌아다녔는데 도저히 할 데가 없습니다. 유일하게 지금 방금 본 데인데, 잠깐만. 아, 여기도 파도가, 오, 오, 양. 낚시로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아, 테트라도 진짜 고약하게 박아놨. 그냥 내항 낚시만 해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내항도 자리도 없어요. 지금 포인트를 지금 세 시간 넘게 찾아다니다가 조금 전에는 이제 저동이라는 데도 갔다 왔는데, 근데 또 앞쪽에 테트라를 엄청 깔아놓고 회수가 안 되겠더라고. 근데 또 문제는 우측에 또 가니까 네모난 발판 있는 그 굴다리 같은데 살짝 짤막한 거 지나가는 게 있더라고요. 마지막 희망이 내갖고 갔는데 너울 때문에 파도가 또 거기를 밀고 들어오네. 와, 진짜 이거 원투할 때 이래 없구나. 저 사동 저기 외항도 공사 관계로 외국인 진입 금지 때렸더라고요. 결국에는 여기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여기서 그냥 삼포로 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밖에 낚시할 시간이 없어요. 내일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기 때문에. 사동항이라고 어, 여기 터미널입니다. 어쨌든 어쨌든 여기는 울릉도입니다. 아무리 내항이라도 어자원이 풍부한 울릉도이기 때문에 뭐라도 나올 겁니다. 얼른 세팅하고 가시죠.
내항에서도 뭐 큰 고기 나오면은 뭐 뜰채 피, 피 놓을까? 그래도 울릉도인데? 그건 또 아니고 드럽봉이지 뭐. 한 대를 던져놓고 시작합시다. 반응이 빨리 오는지 궁금하네 너무. 한 대를 일단 먼저 혼무시로 해서, 개불도 있거든요. 근데 내항에서 개불이 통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개불 뭐 사왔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요런 데 오는 데만 비싼 미끼 써줘야지. 아, 혼무시 했어. 아이, 너무 바로 입질 온 거 아이가. 겁나 설레네 또. 딸랑이 달아줘야지. 자, 수심 한번 얼마나 찍히는지 체감해 보겠습니다. 육에서 칠 사이. 바로 바트 들리는 거 알겠지? 어, 입질 벌써 왔다. 네, 입질치고는 조금 간사합니다. 울릉도, 울릉도 입질치고.
뭔데?
쥐놀래미, 쥐놀래미 입질이에요.
바로 왔나?
야, 한 삼자급 되는 입질입니다. 브라보샤. 그래도 한 대는 또 개불 한 넣어줘야지.
징긴다.
어, 미끌림 봐라. 아, 반대 거는 또 입질. 오!
오, 크다, 크다! 오, 빨리, 빨리! 물었나?
안 물었어. 그대로 일단 잠시 두고, 일단은 고기 있어요.
이거 한 시간 뒤에 울릉도, 그래. 아버지도, 아, 진짜.
아직. 아, 지피 삼십 다시 사이오 두 대, 지티 삼공사이오 한 대, 릴은 프로서프릴 두 대, 액티브캐스트 천육십 한 대, 원줄은 전부 다 팔합사 삼 호, 채비는 스네이크 일 단 채비 두 개, 구멍추 일 단 채비 한 개, 목줄 육 호의 바늘은 각각 다릅니다. 마스 바늘도 있고 진우 바늘도 있고, 그 다음에 킹서프 바늘. 미끼는 참게지렁이랑 개불, 청개비도 있긴 있. 아까 고놈이네 이 새끼. 입질이 엄마 좋아. 자, 과연 울릉도의 첫 고기는 용치인데 덩치 크다. 덩치가 좋네요.
따닥따닥인데? 오케이.
쥐놀래미네.
어이구야, 이건 뭐,
자, 두 번째 어종 쥐놀래미.
노래가가 많네.
방생해야죠. 개불. 어! 아니, 밤이 되니까 진짜 입질이 굳는 것 같네 점점. 입질 지금 정적대 굳는데? 어제 카페글을 봤는데 울릉도는 밤 낚시는 안 해요 이런 식으로 해놨더라고. 왜 안 하는가 싶었는데.
자, 다음날 아침 여덟 시입니다. 오늘 좀 일찍 일어났죠. 자, 울릉도가 밤조항이 없어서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겠습니다. 현장으로 가서 달려보시죠. 울릉도 이 일차 되는 날 똑같이 사동항이고 다른 포인트는 갈 데가 도저히 없습니다. 오늘 한 번 더 해지기 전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문제는 맞바람이 좀 이따가 터지기로 돼 있는데 제발 안 터졌으면 싶네요. 멍게. 어제보다 수심 더 깊어요. 여기는 한 팔 미터. 자, 이거는 좀 멀리 던져 보겠습니다. 자, 이 단 채비, 쿠씨 채비죠. 이 단 채비. 오늘 일부러 좀 일찍 일어나서 나왔는데 지금 왜 입질이 없지? 오. 문어? 와! 문어 겁나 커. 어, 잠깐만, 이거 또 드롭봉 하면은 터지겠는데. 어, 목줄 터지겠는데. 목줄이 약하단 말이야. 아, 큰일 났다. 어, 그니까. 어이, 어이, 감사합니다. 아, 아. 와, 진짜 큰 거 잡았습니다. 이게 드롭봉 하면은 로드 또 부서 부러질 것 같더라고. 와, 아, 잠깐만. 어, 아, 이거.
야, 행제했다, 행제했어. 예?
예.
어디서 왔어요?
저 부산에서 왔습니다.
어, 부산, 우리는 부산인데, 어디?
아, 그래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그 안에
자, 다리 좀 잘라드릴까요?
짜로 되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다리 지분 있으십니다. 아, 또 다리. 아, 다리 두 개 드렸습니다. 아, 다리 두 개. 와, 진짜 문어 진짜 큰 거 나왔습니다. 열두 시 전까지 잠시 이 포인트 봤다가 답 없다 싶으면은 점심 타임부터는 절로 옮겨가고 합시다. 아, 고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양태. 와, 용치 뭐 이리 크노? 어제보다 더 큰데요? 용치가 일단은 이제 나왔다는 거는 이제 살살 활성도가 보일까? 지금 바람이 이거는 좀 터지거든요. 자, 그 집에 쥐놀래미, 그 심 쥐놀래미. 와, 던질라니까 바람이 이렇게 세고. 야, 이거 바람 때문에 해먹겠어요, 이거. 야, 안 된다, 이거. 핸들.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와, 여기가 울릉도 제십 대 비경. 와, 죽이네요. 야, 우와, 우와. 인간극장 출연 가오. 어, 누가 하트 해놨다.
어, 뭔데?
뭐야?
아, 또 누가 또 이래, 내한테.
아, 누가 고백했어요? 식사하고 계신 것 같은데? 한 뿌리에 지금 몇, 몇 그루가 이거. 우와.
아,
거기다 안 떠줘도 돼. 너 떠먹어. 국물.
다음날 아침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 어, 똑같이 씨플라워호 타고, 자, 오늘 독도가 갈 수가 있다네요. 날씨가 원체 좋기 때문에 이런 날이 흔하지 않다고 하니까 독도를 한번 방문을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저는 승객 여러분들의 안전과 선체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선장입니다. 현재 본선 독도 접안을 위해 접안지 쪽으로 접근했으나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접안지 낮은 부두로 월파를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접안이 불가능한 관계로 선회 관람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아, 아쉽다. 야, 독도 기상 때문에 너무 아쉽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볼 수 있다니까 천만다행이다.
뒤에 가세요. 어디 배가 다 뒤에 보이기 때문에 섬이 잘 보입니다. 여기서 뭐 잘 안 보입니다. 뒤에, 뒤에 가세요. 뒤에. 뒤에 가서야 섬이 잘 보입니다.
드디어 이박 삼일 일정을 마치고 울릉도에서 다시 후포로 가야 됩니다. 상당히 또 원투 아쉬운 부분이 좀 있는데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더 멋진 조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